안녕하세요, 포포입니다. 오늘은 제노니아 업데이트 읽어주는 누나를 찾아왔어요. 업데이트 내용 같이 보러 가실래요? 이리 오세요. 여러분 후원 등록 부탁드립니다. 강등은 너무해. 침공전이 개편되었는데요. 기존에 세 번씩 있던 침공전이 매일 밤 아홉 시에서 밤 열 시로 한 시간으로 바뀌었고요. 침공전 포탈을 타기 위해서 필요했던 아이템인 균열의 조각을 사용하지 않으면서 그냥 이동이 가능하게 바뀌었어요. 가지고 있던 균열의 조각은 제작에서 한 개당 침공의 정수 백 개로 제작이 가능합니다. 또 침공전 지역에 진입하면 골드 이십 퍼센트, 또 경험치 백 퍼센트 버프가 적용되는데요. 골드도 백 퍼센트 해주지. 침공전 보스는 월요일, 수요일, 금요일, 일요일 침공전이 시작되고 십오 분 후에 출현하고 침공전이 끝나면 사라집니다. 차원의 정수가 침공의 정수, 수호의 정수로 바뀌는 것 같은데요. 내 서버에서 침공전을 진행하면 수호의 정수를 얻고 다른 서버로 침공하면 침공의 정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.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차원의 정수는 침공의 정수로 변경이 된다고 하네요. 침공 의뢰 퀘스트가 삭제되고 수호의 정수로 교환할 수 있는 상점도 추가되었습니다. 침공전 신규 컬렉션도 추가되었습니다. 기사단 정산 시스템도 추가되었어요. 코스튬은 뭐 또 추가되었네요.
아이템의 교환 방식이 합성으로 바뀌었는데요. 아이템 창 밑에 새로 생긴 버튼으로 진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빛나는 팔찌 제작이 추가되었습니다. 아, 이거는 리니지에서 좀 익숙한 시스템인데요. 삼 강 이상 똑같은 팔찌를 두 개의 합성해서 한 단계 높은 효과를 가지게 됩니다. 패치되고 아이템을 분해할 때 분해 키트나 마법가위 사용이 안 돼서 이상해하시던 분들이 많으셨을 텐데요. 인벤창 밑에 분해 모양 버튼을 누르시면 분해 키트가 없어도 분해가 가능합니다. 분해 키트나 마법가위는 상점에 파세요. 대바숲 몬스터를 처치하면 바실의 은총을 얻을 수 있게 변경되었는데요. 제작을 통해 빛나는 재련석을 제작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또 피브이이 관련 스탯이 추가되었어요. 또 대바숲에서 다른 서버 유저들과 파티를 맺을 수 있게 변경되었습니다. 외 등등 패치가 되었네요. 굵직한 것만 안내드렸는데 더 자세한 내용은 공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업데이트 내용은 여기까지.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안녕.